항소를 포기하게 될 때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? 대장동 사건의 몸통으로 지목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입니다.
네.
이런 상황에서 법무부 장관이 정치적 사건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법무부 장관 자체가 굉장히 편향된 사고방식으로 이 사건을 대하고 있다는 것을 직접 본인이 확인시켜 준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그 노만석 대행인가요? 용산과 법무부의 입장을 고려했다고 했습니까?
네, 네, 네.
검토했다고 했습니까? 이미 그 발언에서 용산의 개입 의혹이 나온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노만석 대행도 지금 궁지에 몰려있는 상황에서 뭐 본인은 꼬리 잘리는 느낌이고 후배 검사들은 지금 다 분개해서 들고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본인도 힘들다 어쩌다 이런 감정적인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용산 얘기가 나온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용산 개입 의혹이 어느 정도 가시화되고 있다. 어, 용산에 누가 그런 얘기들을 나눈 건지, 법무부 장관은 어느 수준에서 용산과 그런 대화가 있었는지, 어떤 방식으로 지시를 한 것인지, 차관은 어떠한 경로를 거쳐서 그런 판단을 하고 연락을 대검에다 한 것인지, 그리고 대검은 누가 그 연락을 정확하게 받았고 그런 항소 포기 취지에 나름대로 내부 검토했다는 거 아닙니까?
음, 네.
검토를 했는지, 이런 전말에 대해서 이거는 확인할 필요가 있다. 뭐 초대형 사건이라고 볼 수 있죠.